이공계생 왕이의 유튜브로 돈벌기. 안녕하세요, 왕이입니다. 여러분은 왕이의 유튜브 박사되기를 보고 계십니다. 유튜브의 댓글에 링크를 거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런 식으로 사이트 주소를 모두 입력하면 링크가 됩니다. 이 방법은 대부분 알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실 것입니다. 일단 클릭해서 볼까요? 해당 주소로 이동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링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면 링크 주소가 보이지 않는 형태로 링크가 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링크를 이용하시면 채널이 간략히 표시되고 구독 버튼도 함께 표시됩니다. 클릭하면 해당 채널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이 입력하신 검색어로 유튜브를 검색하는 링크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소가 보이지 않는 형태로 링크가 됩니다. 클릭해서 보시면 왕이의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이라고 해서 검색이 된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링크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링크는 이와 같은 형태로 사이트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링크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플러스 버튼, 더하기 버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해당 채널 관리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저의 경우는 왕이 채널 이름으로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 채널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택을 하시면 해당 채널이 추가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링크가 나오도록 하려면 앞에 샵 버튼을 넣고 검색으로 나올 단어를 입력합니다. 그래서 왕이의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참고로 띄어쓰기를 하게 되시면 검색어에서 빠져나오게 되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시면 각각의 링크가 걸리는 것을 볼 수 있고 각각 링크로 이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